슬래시 사진 등호 재희 인스타그램 배우 재희가 대본 인증샷과 함께 MBC 새 일일 드라마 용왕님 보우하사의 본방사수를 독려했다. 16일 공개된 사진 속에서 재희는 쉼표머리를 하고 정장을 입은 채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재희는 대본을 들고 환하게 웃고 있어서 그의 첫 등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용왕님 보우하사는 마풍도, 재희를 만나 사랑과 인생의 아름다움을 나누고 잃어버린 아버지의 비밀을 찾아내는 현대판 심청이, 이소연의 이야기를 다루는 작품이다. 극중 재희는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완벽주의자이자 세상을 흑백으로만 보는 만찢남 피아니스트 마풍도 역을 맡았다. 한편 용왕님 보우하사는 오는 18일까지 특별 편성으로 오후 7시 10분에 방송된다. 21일부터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후 7시 15분에 방영된다.